한량 A가 아까 오면서 살짝 말했는데 지난주에 했던 퍼즐 글로우 게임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언니, 저랑 플레이해야 돼요.
응. 뭐?
게임. 언니가 퍼즐 글로우 게임이 재밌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게임 하나 알아왔어요.
응, 응. 어떤 게임? 나 게임 싫어하는 거 알지? 웬만하면 영업 안 당해.
이 게임은 매치 3 퍼즐이어서 같은 모양의 도형을 3개를 이으면 되거든요.
응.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같은 모양이 하나 있거든요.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막 움직이고 있는데? 옳지. 그렇게 하면 10점씩 얻을 수 있는 거.
어, 어, 이거 아니야?
바람개비 만들 수 있는 거 있는데. 맞아, 맞아. 그거. 오, 우리 언니 발전했어.
오, 이거 언제 쓰는 거야?
그거 지금 쓰고 싶어요?
몰라, 이거 계속, 계속 움직이니까 궁금해.
아껴요, 아껴요. 아껴둬요. <laughs> 그건 일단 아껴두고 지금은 그 벽돌 주변을 깨야 돼요.
응. 벽돌 주변?
노란 색깔로 깰 수 있는데.
그럼 뭐 어떻게 이렇게 쳐?
<laughs> 벽돌 주변에서 세 가지를 맞추면 돼요. 세 가지 도형.
아, 벽돌 주변에서.
그치, 이렇게. 주변에서. 옳지, 옳지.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있어요. 또 파란 색깔.
파란색.
진짜
이걸 다 깨면 끝나는 건가, 게임이?
깨서 저 지금 선물 상자들 있잖아요.
응, 응.
그 안에 열쇠가 들어있거든요.
이 안에?
요 윗부분에 있는.
응.
그래서 그거를 꺼내야 되는 거거든요.
잠깐만.
시켜보세요.
오, 이 뭐야? 겁나 화려해.
<laughs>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어.
바람개비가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그 도형과 연결되는 색깔 도형을 다 없앨 수 있어요.
아,
그다음 언니 그냥 되는 거 계속 쭉 하시면 돼요. 오, 저 세 개만 다. 오, 언니 파란 색깔 도형 움직일 거거든요.
응.
흥분했다. 어떻게?
이거 또 쓰면 안 돼?
아, 언니! <laughs> 실력으로 이기세요.
뭐 다 현질이 최고지 뭐.
파란 색깔 도형 할 수 있는데.
파란색?
아, 거기 말고.
아, 이거? 어.
두 개 얻었고, 됐다.
깼나?
응, 깼다. 아, 하이파이브.
오.
Yes. 잘.
아, 근데 점수가 낮다.
몇 점인데?
6,560점.
<laughs>
이게 1등이 15만 점이라 그러지 않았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15만 점 따는 거야?
그거 언니가 오늘 할 건데.
어?
<laughs>
6 hours later.
아니?
독서를 하면서 마음의 양식을
감정 수업. 언니, 이것보다 더 좋은 감정 다스리는 게임이 있어요. 네, 특별한 모양 많이 모으셔야 돼요.
응.
지금 모을 수 있는 거 없는데.
응.
응.
아, 그렇게 하면 옆에서 안 깨지잖아요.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언니 웃기지 마요.
아, 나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한 거지? 그게 아니라 가로로 했으면 주변 끈을 깰 수 있었잖아요.
어.
노란색도 지금.
가로로?
아니, 지금 그건 또 세로로 해야지.
오.
오, 오.
오.
언니, 특별한 모양. 오, 대박. 바람개비 모을 수 있음, 지금.
지금? 아, 이거?
응.
오.
그럼 언니, 보라색 한번 맞춰보실래요? 보라색 가로. 좀 많긴 하다. 아, 그 가로 말한 건 아니었지만 상관없어요. 잘하셨어요? 언니, 보라색 세로 보여요?
오. 어?
보라색 세로?
어.
그거 한번 깨보실래요? 그러면 옆에 줄무늬 도형이랑 바람개비랑 이어보실래요?
이거?
응.
파이어!
파이어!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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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웬일이야.
너무, 너무 잘했다. 언니 저기 빨간색, 빨간. 나이스 플레이.
어머, 끝?
뭐? 아, 아직 한 개 남았어요. 어씨, 깜짝이야.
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저 자신에게 돌리도록.
되게 과감하게 써버리시네요. 언니, 그 빨간, 제 말 안 들으실 거죠?
응? 응.
<laughs> 봐봐, 못 깼잖아. 안 들으니까.
야, 그래도 야, 얼마나 발전했어, 지금. 하나 남겨놓고까지 갔잖아.
못 깼어, 심지어. <laughs>